친구들, 우리 음악 이 교시 수업을 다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교시에 배울 단원입니다. 파샵 운지법 이 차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십팔 쪽, 십구 쪽이 되겠습니다. 이 교시 학습 목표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파샵 운지를 익혀 셈여림을 살려 이중주 하기. 수업 준비물은 교과서, 리코더, 음악학습장이 필요합니다. 학습활동 순서입니다. 두 개의 활동을 할 건데요. 활동 일, 파샵 운지법에 유의하며 제제곡 익히기. 활동 이, 셈여림을 살려 리코더 이중주 하기입니다. 먼저 제제곡 퍼프와 제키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어, 퍼프와 제키는 조성이 다장조입니다. 아무것도 안 붙어 있지요. 그리고 박자는 사분의 사 박자로 보통 빠르게로 노래를 부르고 연주합니다. 동화 속 주인공 퍼프와 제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곡이랍니다. 그러면 먼저 노래를 듣고 익혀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반주를 틀어줄 테니까 여러분 반주에 맞춰서 제제곡 한번 불러보는 거 괜찮겠지요?
네, 우리 친구들 노래 잘 들어봤지요? 네, 우리 음, 반주에 맞춰서 그냥 잘 모르지만 노래 익혀보고요. 어, 노래 배우는 것은 선생님하고 직접 만나고 나서 발성을 해가면서 노래를 배워보도록 해요. 오늘은 리코더로 음악을 익히고 음, 리코더 연주하는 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우리 어, 퍼, 음, 퍼프와 제키는 어, 좀 리듬이 경쾌한 리듬이지요. 좀 흥겨운 그런 노래인 것 같습니다. 우리 보니까 악곡에 맨 위에 요 표시가 있어요. 요것을 우리가 셈여림표라고 하거든요. 여기에 요 표시와 그다음에 중간에 보니까 좀 다른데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르네요. 우리 두, 두 개의 셈여림이 있어요. 과연 이 셈여림은 어떤 뜻인지 한번 셈여림표에 대해서 알아보고 넘어갈게요. 이것을 알아야 우리 리코더 이중주 할 때 어, 제대로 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요 표시는 우리가 뭐라고 읽는지 혹시 아세요, 우리 친구들? 네, 맞습니다. 메조 포르테라고 합니다. 메조 포르테인데 요거 뜻은 어떻게 연주하라는 것일까요? 네, 맞습니다. 조금 세게 연주하고 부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메조 포르테는 조금 세게. 그러면 요 모양의 셈여림표는 어떻게 읽을까요? 네, 볼까요, 한번? 메조 피아노라고 합니다. 메조 피아노는 그럼 무슨 뜻일까요? 네, 맞습니다. 메조 포르테는 조금 여리게예요. 메조 피아노네요. 저 피아노는 조금 여리게 연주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포르테가 나올 때는 조금 연주를 어, 세게 하고요. 피아, 메조 피아노가 나올 때는 연주를 조금 여리게 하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럼 요 셈여림표 어떤 뜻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 리코더 연주 한번 해보도록 해요. 네, 퍼프와 제키도 이중주예요. 위에 음이 따로 있고요. 아래 음이 이렇게 다르게 완전 다르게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음 연주해보고 아래 음도 한번 리코더로 각자 다 연주해 볼 거예요. 연주하기 앞서서 한번 음악을 먼저 들어볼게요. 듣고 여러분들이 연주하는 것도 괜찮겠지요? 먼저 위에 성부입니다.
네, 참 잘했습니다. 우리 위에 성부를 들어봤으니까, 자, 위에 성부 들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 연습하면 잘 불 수 있겠지요? 네, 잘할 거예요. 우리 사 학년 친구들은. 그럼 이제 아랫성부 한번 볼까요? 네, 우리 아랫성부 잘 들어봤죠? 보니까 윗성부는 멜로디를 그대로 연주하는 거고요. 아랫성부는 약간 화음을 맞춰두듯이 연주하는 것 같네요. 아마 위의 성부, 아랫성부가 같이 만나서 연주하면 정말 하모니가 아름다운 리코더 이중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아우, 선생님 여기 또 오타나네요. 이 교시가, 오 교시가 아니라 이 교시입니다. 죄송해요. 어, 이 교시 수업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파샤 뭔지를 알고 리코더 이중주를 연습해봤습니다. 오늘 음악 학습장 오 쪽에 어, 학습장을 하면서 여러분이 또 퍼프와 재키 연습을 하면서 실력을 쌓아가면서 내가 연습한 만큼 잘 색칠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어, 죄송해요. 여기 소금이 아니라 리코더입니다. 선생님 오늘 오타가 많이 난 것 같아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런 거 없게 할게요. 리코더 수업을 하고 난 느낌을 여러분들이 써보는 것도 괜찮겠지요? 왜냐면 수업하고 난 느낌을 적고 반성하는 의미도 되니까요. 사월 이십삼일 목요일 음악 수업을 마치고 꼭 해야 할 거 있지 여러분? 네, 이학습터 게시판 음악교실에서 수업 소감 간단히 글 남기며 출석 확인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선생님하고 일, 이 교시 음악 수업을 함께 했어요. 얼굴을 보고, 어, 이천이십 학년도 첫 수업을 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첫 수업을 했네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 수업이 어땠는지 선생님 궁금하네요. 오늘 하루도 우리 친구들 행복한 날 되고요. 열심히 한 주간 배운 리코더 열심히 하셔서, 어, 다음 주에 실력이 월등한 실력을 가지고 선생님하고 다시 만나요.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고 우리 친구들 오늘 공부 참 잘했습니다. 친구들 안녕.